그 저희 할아버지 제사였어요.
아.
음력으로 했을 때. 그래서 이제 저희 집에서 다 제가 도착했는데 이모부랑 아버지랑 다 계셨어요. 그래서 오자마자 이제 이모부께서 오! 빈이 이제 성인이잖아 이러시면서 소주를 다 가져오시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첫 잔을 이모부랑 아버지랑 이렇게 마셨는데 뭔가 느낌이 색다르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 먹고 좀 누워 있었어요. 잤어요. 아, 알아, 알아듣진 않았는데 알아 아니 알아듣지 않는데 좀 자고 일어나서 그 라면을 또 먹었어요.
누웠네. 알아 누웠네.
라면이 되게 맛있더라고요. 무슨 라면 먹었냐면 부대찌개 라면을 먹었어요. 또 밥 말아 먹고 그다음에 또 아버지가 그걸 해줬어요.
어.
그 버터구이 오징어.
아.
아빠 취향이 저랑 굉장히 비슷하거든요. 느끼한 거 되게 좋아하고 항상 저희는 그래요.
음.
이해를 못 하시겠지만 계란국을 할 때 항상 버터를 넣어요. 조그마한 버터. 근데 진짜 맛있어요. 진짜 진짜로. 그래서 그러니까 약간 취향이 약간 좀 느끼한 거, 약간 우리
음.
네?
타, 우리 타입이야. 까르보나라 타입.
어.
우리 타입? 나 까르보나라 좋아하는데 나 버터 계란국은 안 먹어봤어.
아니, 뭐, 너 안 먹어봤잖아.
어?
먹어봐야 되니까.
아니 별로 땡기진 않는데.
아니, 여튼 그것도 먹고 이제 제사 때 제사 준비하기 전에 제 또 사촌 동생이 있거든요. 사촌 동생이랑 팔씨름을 했는데 제가 졌어요.
와.
근데 네, 네, 종훈이라고.
아, 사촌 동생 그 친구 아니에요? 그 네.
아니, 아니 걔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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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걔는
실명 거론.
키가 있다마들.
청주예요, 청주.
네, 청주예요.
네, 청주인데 제가 그때 만나는 외가 쪽 사촌인데 애가 체형이 딱 라키만한데 그 친구가 여덟 살 때부터 검도를 했어요. 그래서 팔 힘이 엄청 세요. 진짜 세요.
음.
그래서 갑자기 준비 시작하는데 안 움직이는 거예요. 갑자기 형 한 거예요? 이러면 어, 어 힘, 힘다.
헐.
농락했어, 농락.
아 근데 나 그거 하고 있다 이제 어깨가 뭉쳐가지고 장난 아니었어요. 아 근데 나름 운동한다고 열심히 했는데 진짜 운동하는 친구들에게는 안 되더라고요. 근데 그래도 저희 아빠 오른손은 이겼어요.
그치.
<laughs> 근데 왼손은 졌어요.
오.
아니죠.
그러고 나서 알아두었.
당연히 져주신 거죠, 아빠께서. 근데 아무튼 되게 즐겁고 재밌게 지냈던 것 같아요. 친구들도 만나고 되게 재밌었어요.
음. 음.
네.
음.
일월 일일 날이 그 저희 할아버지 제